방금 마지막 촬영을 끝낸 현성입니다. <laughs> 정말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. 여러 가지로 정말 많이 도움을 받고 많이 배웠던 현장이어서 정말 개인적으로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고 뜻깊었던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짠한 현성이 오늘 잘 보내주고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좋은 캐릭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현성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
이동하로 돌아올 시간.
와, 감동이다. 진짜 고마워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